이십오 년식 구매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병구입니다. 자, 비엠더블유가 대부분의 모델들이 이십오 년식이 다 나왔죠. 자, 프로모션을 전국적으로 취합해 봤는데 당연히 이십사 년식에 비해서는 떨어졌지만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자, 차라는 게 타시다 버릴 게 아니고 중고차 다시 되파실 거잖아요. 그럼 사실 중고차를 잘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십사 년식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프로모션 차이면 이십오 년식 구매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럼 BMW 십일월 프로모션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 자, 일 시리즈 같은 경우 아직 이십사 년식이 남아있고요. 할인은 천이백오십, 천이백오십, 천삼백만 원 가능하네요. 다음은 이 시리즈입니다. 자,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이 공존하는데, 자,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식이 나와 있어요. 차량가는 기존 대비 약 육십만 원 정도 올라갔고요. 프로모션은 칠백만 원이니까 이십사 년식 팔백만 원보다는 이십오 년식 칠백만 원 하시는 게 더 유리하십니다. 단 대기는 좀 있습니다. 자, 그랑쿠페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이고요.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삼 시리즈입니다. 자, 삼 시리즈는 이십오 년식이 나왔죠. 이 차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고요. 자, 가솔린 모델 트림에 상관없이 칠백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들도 트림에 상관없이 칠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시네요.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사 시리즈 쿠페 모델 천만 원 할인, 컨버터블 M 스포츠, M 스포츠 프로 육백만 원 할인, 그랑쿠페 모델도 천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시네요. 가장 인기 차종이죠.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이 같이 있는데요. 지금 이십오 년식 먼저 볼게요. 자, 온라인 에디션이라 그래서 칠천오백삼십만 원짜리 모델이 나왔고 할인은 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추가 옵션은 표에 나오신 대로 이런 옵션들이 추가가 돼 있어요. 가장 눈여겨보아야 될 거는 자, 오삼공에 들어가는 인터랙션 바가 들어갔죠. 이 옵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식 오이공 아이 M 스포츠도 차량가는 동일하고요. 할인은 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 시리즈를 비교해 보신다고 하면 이십사 년식이 칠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이십오 년식 육백만 원이면 약 백오십만 원 차이인데 이 차이는 무조건 이십오 년식 하시는 게 맞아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중고차 값까지 생각하신다고 하면 이 백오십만 원 무조건 메꿔지니까 더 신형을 타시면서 금액대도 더 좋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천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시고요. 재고는 극히 소량이 있으니까 오삼공 아이 원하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셔야 되고, 자, 오삼공 이 모델 볼게요. 오삼공 이 모델도 지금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는데 직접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삼공 이가 승차감이 진짜 좋거든요. 오삼공 아이 보시는 분들 오삼공 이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아직 이십사 년식이고요. 할인은 천만 원까지 가능하시네요. 오 시리즈 정리 한번 하면, 자, 오이공 아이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랑 M 스포츠 모델 이십오 년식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고요. 오삼공 이 모델도 주목하셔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육 시리즈입니다. 자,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파이널 에디션 딱 한 트림만 남아있고요. 할인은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하니까 계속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하는데 <laughs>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칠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리미티드 모델 할인 천오백만 원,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모델 할인 천칠백만 원, 칠사공 디 모델 할인 천오백만 원, 칠오공이 모델 할인 천팔백만 원이네요. 자, 칠 시리즈 같은 경우도 이십사 년식에 비해서 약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 연식 변경 생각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이니까 칠 시리즈 원하시는 분들은 이십오 년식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법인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삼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팔 시리즈 지포 모델입니다. 아직은 이십사 년식이고요. 할인은 이천칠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지포 모델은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원 모델 보겠습니다. 다 이십오 년식이 나왔고요. 디젤 모델들 팔백만 원, 가솔린 모델도 팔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면서 가솔린 모델은 사륜 구동인 엑스드라이브밖에 안 나오니까 이 점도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이십사 년식이 천만 원이었는데 이십오 년식 팔백만 원, 약 이백만 원 줄었는데 이 정도 차이면 충분히 사실만한 금액이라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엑스투 모델입니다. 엑스투 모델은 여전히 칠백만 원 할인 동일하게 가고 있네요. 엑스쓰리 보겠습니다. 엑스쓰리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풀 체인지 대기에 있고요. 이십사 년식은 엑스쓰리 삼공이의 M스포츠 모델만 천만 원 할인 가고 있습니다. 엑스포 모델 보겠습니다. 자, 엑스포 모델이 이십오 년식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십오 년식이 마지막으로 나왔더라고요. 자, 이십디 M스포츠 모델 팔백만 원 할인, 이십아이 M스포츠 팔백만 원 할인, 이십아이 M스포츠 프로 모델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포는 아시는 것처럼 이번 물량이 마지막 물량이고 이 물량을 끝으로 단종에 있습니다. 엑스파이브 모델 보겠습니다. 자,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엑스파이브 모델이 이십오 년식이 나왔습니다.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가솔린 모델이 천백만 원이고요. 오공이 모델이 오백만 원, 엠 육십아이가 천팔백만 원이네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십사 년식에 비해서 프로모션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사십아이 모델은 max가 천삼백까지 갔던 모델인데 지금 천백만 원까지 간다고 하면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건 이십사 년식에 천삼백만 원보다 이십오 년식에 천백만 원이 더 좋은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가셔야 되는 프로모션입니다. 디젤 모델 볼게요. 디젤 모델 또한 이십오 년식 다 나왔고요. 할인은 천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가솔린과 마찬가지로 프로모션은 굉장히 좋으니까 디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엑스식스 모델입니다. 엑스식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이고요. 가솔린 디젤 천사백만 원, 고성능 모델인 엠 육십아이 프로는 이천백만 원이에요. 재고는 소량이 있기 때문에 엑스식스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엑스세븐 모델 보겠습니다. 자, 가솔린 전 트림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엠 육십아이는 천칠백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자, 엑스세븐은 웬만하면 대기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이십사 년식이 천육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천삼백만 원, 삼백만 원 떨어진 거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프로모션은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입니다. 디젤 모델 또한 전 트림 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엑스세븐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지금 빨리 구매하시면 직출되는 재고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엑스엠 모델 보겠습니다. 엑스엠 모델 이십삼 년식이고요. 셔틀카로 준비되어 있고 재고는 극소량이고요. 할인은 오천사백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아이포 모델입니다. 아이포 모델은 엠오십 trim은 솔드 아웃이고요. 사십 모델도 거의 없는데요. 전국에 지금 두세 대 이 정도 있으니까요. 지금 빨리 움직이시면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할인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네요.
자, 아이 파이브 모델은 이십오 년식 이렇게 나왔고요. 아직은 할인 가이드가 아직 안 나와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 세븐 모델 보겠습니다. 아이 세븐도 이십사 년식이고 프로모션은 전과 동일합니다. 자, 다음은 아이엑스원, 아이엑스쓰리, 아이엑스입니다. 아이엑스원 같은 경우 이십오 년식이 나왔고요. 차량가는 소폭 올라가 있는데 요 또한도 아직 가이드가 안 나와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이엑스쓰리, 아이엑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인데요. 아이엑스 오십 같은 경우가 지금 삼천만 원으로 굉장히 큰 할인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엑스 오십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재고 극소량이 있으니까 아이엑스 오십 원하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시면 삼천만 원 할인에 출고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BMW 십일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역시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인 것 같아요. 프로모션 이십오 년 나왔다고 해서 벤츠 마냥 확 줄이지 않고 정말 사실 수 있는 프로모션으로 바로 안내해 도와드렸으니까요. 자, 따끈따끈한 신상 이십오 년식 BMW 원하시는 분은 저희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깔끔한 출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